안녕하세요. 한국골프TV입니다. 골프 소식 전해드립니다. 이예원이 비바람을 이겨내고 대회 2연패에 대한 가능성을 높였다. 이예원은 10일 경기 용인시 수원 컨트리클럽에서 열린 총상금 10억 원인 한국 여자 프로 골프 KLPGA 투어 NH투자증권 레이디스 챔피언십 2라운드에서 버디 6개와 더블 보기 1개로 4언더파 68타를 쳤다. 중간 합계 11언더파 133타를 기록한 이예원은 전날 1라운드에 이어 단독 선두를 질주했다. 공동 2위 신유진, 김민주와는 5타 차다. 이예원은 대회가 열리는 수원CC에서 특히 강한 면모를 보여왔다. 지금껏 3번 출전해 우승, 공동 3위, 공동 5위를 기록해 단 한 번도 탑5 밖을 벗어난 적이 없다. 비바람이 부는 가운데 경기가 시작됐지만 이예원은 첫 홀부터 버디로 출발했다. 236야드 티샷을 안전하게 페어웨이로 보낸 뒤 세컨드샷을 홀 2M 옆에 붙여 가볍게 버디 퍼트를 성공시켰다. 5번 홀 파3에서는 티샷을 홀 4M 옆에 붙여 버디를 낚았다. 8번 홀과 9번 홀에서도 3온 1퍼트, 2온 1퍼트로 버디를 추가하며 골프의 정석을 보여줬다. 한마디로 간단 명료한 플레이로 경기를 풀어나갔다. 전반에만 4타를 줄인 이예원은 후반에도 기세를 이어갔다. 11번 홀과 12번 홀에서 연속 버디를 잡으며 2타를 더 줄였다. 마지막 18번 홀이 아쉬웠다. 티샷을 페어웨이에 잘 보냈지만 세컨드샷이 그린 오른쪽 러프에 떨어져 위기를 맞았다. 세 번째 샷도 그린에 올리지 못해 4번 만에 그린에 올라갔고 투퍼트로 마무리하며 더블 보기를 범했다. 경기 후 이예원은 비바람 때문에 오늘 타수를 많이 줄이지 못할 줄 알았는데 전반적으로 샷이 잘 됐다며 마지막 홀이 아쉽긴 하지만 실수는 경기 중에 충분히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한다고 소감을 밝혔다. 이어 코스 전략을 짜고 정교한 플레이를 하는 스타일이라 산악 코스를 좋아한다. 이곳은 내 플레이 스타일과 잘 맞아 매번 좋은 성적이 나오는 것 같다며 2위와 타수 차이가 있지만 내 플레이에 집중하면서 우승까지 이어가겠다고 말했다. 6타를 줄인 신유진이 김민주와 함께 공동 2위에 이름을 올렸다. 이전 대회까지 올 시즌 출전한 4개 대회에서 모두 컷 탈락한 신유진은 오늘 신들린 샷감으로 샷이글 1개와 버디 6개, 보기 2개를 묶어 6언더파 138타를 기록했다. 하지만 마지막 2개 홀인 8번 홀과 9번 홀에서 아쉬운 보기를 범했다. 신유진은 마지막 2개 홀에서 타수를 잃은 게 아쉽지만 그래도 오늘 플레이에 만족한다며 오늘 전체적으로 다 잘 됐는데 특히 퍼트가 좋았다고 말했다. 보기 없이 이글 1개와 버디 4개를 기록한 고지우가 김민별, 지한솔과 함께 공동 4위에 올랐고 홍정민, 정윤지, 박지영, 마다솜, 문정민이 공동 7위 그룹을 형성했다. 한편 이날 비바람이 몰아친 가운데 4개의 샷이글이 나왔다. 신유진과 고지우는 각각 1번 홀과 17번 홀에서 샷이글을 성공시켰고 임진영과 유현조는 11번 홀과 17번 홀에서 세 번째 샷을 그대로 홀에 집어넣었다. 오늘 소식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